오늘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월삭 새벽 기도에 함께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 감사하고, 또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교회 공동체와 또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 먼저 성경에는 어떤 사건을 물론 스토리 안에 담겨 있지만 반복해서 기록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앞에 나왔는데 이걸 굳이 또 설명을 하고 또 설명을 하고 또 설명을 하는 것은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지면이 할애된 부분이 한정되어 있는데 거기에 그 사건을 반복해서 기록해 놓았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렇습니다. 이미 우리는 십 장에서 이미 살펴본 내용이고 그 내용을 베드로의 입을 통하여서 앞에 나왔던 내용을 다시 하나하나 상세히 기술하고 있다는 것은 이것을 통해 우리에게 또 한 번 기억해야 될 내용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생각에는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그들의 의식 속에는 아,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아니, 저 사람에게도 저들에게도 우리에게 임한 성령이 임할 수 있다니 너무나 놀라운 거죠. 이래서 이들이 감격하고 감탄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더 놀라운 사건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 놀라운 성령 강림의 사건을 보면서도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라고 비난하느냐? 이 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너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그러니까 이방인의 초청을 받아서 그곳에서 말씀을 전해서 성령 임한 사건이잖아요. 근데 다들 기뻐해야 되는데 참 이 어떤 사건을 보면 기뻐하고 감격해야 될 그 사건 속에서도 정말 전혀 엉뚱한 것을 가지고 비난하는 것을 끄집어내는 사람, 이건 정말 제가 볼 땐 참 능력이에요. 아, 여기에서 이런 걸로 비난도 삼을 수 있구나. 아니, 이방인들에게 성령 임한 그 사건, 그 당시에 너무나 놀라운 사건인데 거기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이방인들이 성령이 임하려면 하나님의 사람이 가서 복음을 전해서 성령이 임해야 되니 당연히 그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 그들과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 함께 음식을 먹었다라는 것을 가지고 이제 비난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의 일을 생각해 보면 이것을 어떻게 좀 예를 들 수 있냐면, 우리가 생각할 때 사회적으로 비난받거나 내가 생각할 때 별로 마땅치 않게 여기는 사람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다라고 할 때 누군가는 그 자리에 갔을 거 아닙니까? 그렇게 가서 복음을 전해서 은혜를 입었는데 그걸 보고 와, 하나님께서 저 사람도 바꾸는 거, 바꾸는구나 라의 시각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아니 강 목사 어떻게 그 사람이랑 같이 식사를 해? 이렇게 집중을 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가 주의를 보고 또 주님의 나라의 역사를 펼쳐가는 것을 볼 때에 그 가운데 은혜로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전혀 엉뚱한 것에서 그것을 문제를 삼는 이야기들은 항상 일어난다는 거죠. 이런 일이 일어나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사람에게 나아가서 주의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고 그것 때문에 마음의 벅찬 가운데 성령께서 이들에게도 임하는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고 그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막 전하고 나누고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트집을 잡고 그것을 가지고 비난을 해요. 그러면 아마 많은 사람들은 야, 어떻게 저럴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를 보면 베드로가 얼마나 많이 변화된 사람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자, 오늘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하나하나 차례대로 설명했다라고 말해요. 사 절을 보니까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 차례로 설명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들에게 차근차근 하나하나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십 장에 나오는 사건이 지금 베드로가 다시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할 때 이런 일이 있었고, 그렇게 기도할 때 저들에게도 이런 일이 있었고, 그게 맞물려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보여주어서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성경에 보면 우리가 기질로 성경의 인물들을 이렇게 분석해 보면 베드로는 다혈질의 사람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어떤 일이 딱 들려지면 바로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이 기도하시고 그리고 잡혀갈 때 베드로가 칼을 뽑아서 그 같이 왔던 말고의 귀를 베버렸던 사람. 그는 뭐가 딱 일어나면 바로 움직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그 시신이 없어졌다 할 때 그 말을 듣고 베드로가 바로 달려가요. 요한은 그까지 달려가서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베드로는 바로 그냥 들어가 버려요. 베드로는 그냥 어떤 일이 일어나면 폭발하는 사람이고 드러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저는 늘 뭘 믿냐면 사람은 변화된다는 걸 믿어요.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정말 예수님을 경험하면 그 사람은 바뀌어요. 그 사람의 기질에 좋은 것은 남고요. 그 기질의 약함들은 조금씩 성화되어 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베드로가 옛날 같으면요, 이게 비난한, 비난할 일인가 라고 한바탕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않아요. 차근차근 설명해줘요. 이 일이 어떻게 된 일인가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이 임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 아, 정말 누가 봐도 아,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나 라고 싶은 그 상황에 베드로처럼 오 절부터 시작해서 어떤 일이 시작되었는가를 쭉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황당한 경우를 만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생각지 않은 것으로 가지고 그것이 문제가 되게끔 만드는 일을 경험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때 변화된 오늘 베드로처럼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바뀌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일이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구나. 그러면 하나하나 설명해 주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말씀 가운데 변화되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가를 잘 알려주는 것, 그것이 변화된 사람들의 능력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베드로가 했던 말이 뭐냐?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데 누가 이것을 막을 수 있느냐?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앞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이 부분을 다 읽을 이유는 없지만 베드로가 욥바에서 기도하던 중에 보았던 환상부터 시작해서 고넬료가 보낸 사람, 또 그를 만나서 고넬료의 집에 들어간 그 사건, 또 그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처음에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동일하게 일어났다. 그게 십오 절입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처음 우리에게 하셨다는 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처럼 우리에게 성령 임하여서 그 난곳 방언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했던 그 이야기, 그 놀라운 역사가 저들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들을 세례를 베풀었고 그들에게 그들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일이 일어나는 그 이야기를 지금 해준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서 베드로가 하는 말이 있어요. 십칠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시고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과 그 머리로 막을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우리에게 주셨던 선물을 동일하게 주시는데 내가 뭐길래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고백이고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하나님이 그 영혼을 구원하시겠다는데, 하나님이 이 일을 이끌어 가시겠다는데 내가 누군데 막을 수 있겠느냐. 그 마음이 베드로의 마음이고, 그래서 초대교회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는 우리가 누구에게 하나님을 능히 막을 수 있느냐, 이 사실을 늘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늘 있습니다. 그 일에 우리는 그 파도 앞에 순응하여 가며 그 은혜를 같이 경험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을 들을 때 비난하던 자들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십팔 절을 보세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이게 얼마나 놀라운 고백입니까? 비난했지만 그 말을 듣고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이죠. 결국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공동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이 일이 되기까지 베드로가 어떻게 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 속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가가 이 안에 담겨 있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주의를 하지만요, 때로는 말도 안 되게 이게 비난할 일인가? 아니 이걸로 이렇게 접근해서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가? 아, 있어요. <laughs> 놀랍게도 주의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주를 위해 헌신하고 살아가다 보면, 아니 이걸로도 이런 말을 참 이 비난도 창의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러한 때에 우리는 감정으로 부딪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하나하나 설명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고 살리시는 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는 막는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여는 자들이고, 우리는 그 은혜 아래서 또 한 영혼이 살아남을 기뻐하는 자들이어야 됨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동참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함께 보고 이루고 그 역사 가운데 설 수 있는 것, 그게 저와 여러분이 보아야 될 그림이며 또 보아야 될 모습이고 또 우리가 서야 될 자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새롭게 한 달을 시작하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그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방인에게도 우리에게 주셨던 성령을 주시다니 놀라워하잖아요.
우리는 뭐 다 이방인이지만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믿었으니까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펼쳐져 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번에 월요일에 임원 그 회의가 있어서 가서 얘기를 나누다가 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교회마다 이제 전도 왕들이 좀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좀 어느 교회가 좀 이슈가 돼서 이제 신문에 나온 이야기를 임원 목사님들이 하면서 그 교회를 좀 우리가 좀 보고 좀 듣고 뭐 이렇게 좀 해보자 했는데, 그 교회의 한 권사님이 일 년에 지금 오백 명씩 전도를 하고 있대요. 그 너무 대단해요. 아예 전도 가방을 들고 아침에 나가신대요. 그러면서 이제 그 교회가 코로나 때부터 엄청 부흥했어요. 코로나 때 교회들이 다 어려웠잖아요. 근데 그 교회가 코로나 때 이제 부흥을 했는데, 그 이제 그 전도 부스를 만들어 놓고 워낙 이제 다들 어려울 때인데 거기는 생수 전도를 하셨더라고요. 누구든지 다 가져갈 수 있게 만들고, 그리고 무슨 이 아이스크림 통을 만들어서 누구든지 먹을 수 있게 그걸 그냥 교회가 계속 제공을 하는, 이제 교회가 이제 그렇게 그 이웃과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계속 섬겨주면서 이분이 계속 전도를 하니까 아무튼 일 년에 한 오백 명씩 계속 이분이 전도를 하고 그 중에 한 이십 퍼센트가 정착을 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전도의 방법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지만 더 중요한, 아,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구나. 코로나 때 다들 이런저런 얘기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구나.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시각으로 어떻게 복음을 전하며 아, 정말 섬기며 나아가야 될 것인가. 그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우리가 지금 이제 이 공간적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지만, 아, 이 상가에 정말 어찌 보면 뭐 랜드마크처럼, 아, 뭔가 이곳에 계속 뭔가가 흐를 수 있는, 우리는 뭔가를 할 수 있을까? 복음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여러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데요. 정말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것을 저들에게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역사가 우리 교회 공동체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고 한 영혼 한 영혼이 예수님을 만나 그 놀라운 은혜를 고백하고 그 은혜 가운데 또 함께 세워져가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며 저와 여러분이 영혼을 살리고 정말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처럼 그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